자일 조심해! 내 눈! 그렇게 몇 년 동안 아이들은 훈련과 바느질을 하고. 카를! 아하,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워. 야생 만화의 힘을 깨우친 모양이로군. 돌아오려면 엑스톨에게 다시. 엑스톨이요? 멋지다! 돌아오려면 저기 봐! 누가 있다! 오, 애니메이션이다. 누구세요? 길 좀 물어보자. 야, 인싸다. 역시 믿을 건 가를밖에 없다. 안녕. 이 커다란 바위에 뭐라도 있어. 네, 한번 보세요. 어, 이건 뭐야? 아니, 그냥 잘못 본 거겠지. 뭐야, 뭔지 아는 눈치인데? 뭐야? 이름 문자는 저희에게 알려진 것 중 가장 오래된 것이랍니다. 저희? 순회 역사가죠. 세상에, 네가 순회 역사가라고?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가를이야. 저도 반가워요. 전 틱스예요. 저기 역시 친구분들은 원래 이렇게 조용한가요? 아, 예. 친구가 없어서요. 마법의 머리카락, 마법 깃든 천. 세상에! 여러분들이 극점의 전사들이군요. 넘치는 모험과 무시무시한 전투력. 어휴야, 야. 오늘 밤 같이 밥이나 먹는 건 어때, 틱스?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도 만나서 반가우니까. 좋아요. 그러면 네가 그 마지막 남은 순회 역사가라는 거야? 마지막이야? 지금 시점에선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모든 전승 의식에서가 불타버린 지 오래되었거든요. 그게 제가 하려던 질문으로 이어지는 건데, 그게 말이지, 순회 역사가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신을 지켜줄 존재거든요. 여러분이 모험 중에 발견하는 유물을 한 번만 만질 수 있게 해주면 제가 여러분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하지만 항상 모험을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널 찾아야 하는 거지? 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야외에서 모닥불을 지필 때마다 들을 테니까요. 롤이나 합시다. 휴식해버렸다. 우리는 이틀씩 자는 관례가 있어. 알겠니? 우리는 하루만 자지 않아.
너희 누구야? 우리를 구하러 온 거야?
당연하지. 이 애들은 극점의 전사들이거든.
말코무드야. 사악한 대지 원소의 마법사지. 바람골이 막히지 않게 하는 게 우리 일이야. 그래야 잠자는 자를 잘 수 있게 멜로디가 연주되지. 그리고 잠자는 자가 깨어나면 이 세상은 종말일 거야.
시작부터 종말 맡기네.
괜찮아. 우리가 도와주러 왔으니까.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데?
입구가 어딘데?
바로 저기야. 전초기지 꼭대기. 하지만 말코무드는 정말 강력해. 내 요새에 침입하다니. 왜 내 애완동물을 괴롭힌 거야?
아, 지금 이런 놈을 빌런이라고. 내 버추얼도 깜짝 놀라서 일을 안 하고 있었잖아.
불공평하다고. 로키는 내가 없으면 너희가 장난치려는 건지도 모른단 말이야. 다 놀려고 이러는 거란 말이야. 하지만 다들 강하지 않았을 뿐이지.
네 힘에 대해 아무도 가르쳐준 사람이 없는 거야? 잘 들어 말코무드. 넌 특별한 힘을 타고났어. 그런데 그 힘을 바르게 쓰지 않으면 안 돼.
내가 다르다고 놀리기만 한데 다들 말코무드는 땅도 못 파라고 하고, 그런데 내가 뭘 시도해보기라도 하면 말코무드는 참 못하네 라고 해서 포기하니 말코무드는 게을러라고 하고.
아니, 이거 집안 싸움이었어 근데? 아니, 나는 사악한 흑마법사라도 있는 줄?
그 녀석은 물리친 건가?
말코무드가 바람골을 막는 걸 멈추겠다고 했어요. 다들 향후엔 서로 좀 더 존중하도록 해요.
이해 안 해. 약속하고 감사를 표하지. 보답 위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는가?
다른 섬으로 가는데 도움을 줄 모험가들이 필요해.
아, 그런 경우라면 산들바람 마을 항구를 가보도록 하게.
항구 마을이라. 분명 거기면 배가 있겠네. 여기요. 제가 여기 이거거든? 저 위에 상자가 두 개나 있어. 저거는 이제 흔하디 흔한 말로 이제 참을 수 없다라고 하거든요? 못 참겠다. 안 부서지게 이게 만들어져 있어. 여기 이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 이게 원래 부서지거든요. 와우. 대각선으로 안 떨어져서 그런 거였어? 대각선으로 내가 안 내려갔구나. 내가 잘못했네. 청록색 호박빵 난해지.
잘 먹고 갑니다. 우리는 뭐 자선사업 하는 줄 알아. 생계형 용사입니다. 생계형 용사. 해냈다. 여길 봐. 아니 뭐야, Arabian Night? 갑자기 애니메이션이? 와, 분위기 봐. 우와, 도트만보다 갑자기 그림이 금태양이다. 이쪽으로 더 이동. 아니 표지판을 적당히 세워놔야지. 길을 막아놨잖아요. 아니 도르셨어요? 야 니들 미쳤구만 아주. 안녕? 이거 혹시 그쪽 들배야?
거기 정지! 이방인들, 우리 클리셰 선장께서 너희를 유령섬으로 데려가실 수 있지. 물론 대가가 있지만 팔씨름에서 발트레이트를 이기면 공짜로 태워주지. 하지만 너희가 지면 우리를 위해 작은 심부름을 하나 해야 해. 어때?
눈 감고 바람 마법 써서 팔 넘기라는 거잖아. 내가 네 개수작을 모를 것 같아? 눈 뜨고 해.
모험 떠날 준비가 되었으면 겸허한 자랑여관으로 오도록 해. 거기서 계약하자고.
어! 아 여관 소리 듣고 지금 가를 흥분했어 지금. 빨리 여관 가서 먹을 거 구해야 돼. 일단 여기가 딱 봐도 여관이야. 겸허한 자랑. 부디 겸허하고 책임감 있게 자랑 좀 해주세요. 그런 곳이에요 여기? 비틱질하는 곳이에요 여기? 야 나는 극점의 용사다. 난 태어날 때부터 선택받은 극점의 용사다.
거래 내용은 그대로야. 팔씨름으로 발트레이트를 못 이긴다면 우리한테 물건 하나를 가져오셔야겠어.
받아들일게. 팔씨름은 못 참지. 쌈 구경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셋의 시작이다.
하나 둘 셋 슛! 아우 쉣. 오우야.
미안한데 마법의 셔츠 입으면 안 된다는 조항에 동의한 적이 있던가?
눈 감고 바람 마법 써서 팔 넘기라는 거잖아. 니 내가 니 개수작을 모를 것 같아?
몇 세기 동안 열리지 않은 곳이야. 하지만 들리는 말에 따르면 거기 불사자 협약의 동전이 있다고 해. 불사자 협약의 동전을 가져와. 그리고 항구에서 만나자고.
와 뭐야 여기 시작부터 분위기가
참 희한한 장소 같으니라고. 이 장치도 좀 봐봐. 도대체 뭐하는 물건인지.
너 이거 모르냐? 촌놈이네 이거. 이 장치가 뭔지도 모르고. 어? 이건 말이야, 글씨 좀 치워봐. 빛을 발휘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꺼져있네. 그래 이건 빛을 비추는 거야. 녹색 수정. 녹색 수정? 이거를 끼우는 것 같은데? 그렇지. 포탈이 생겼어요. 들어가 봅시다. 일단 첫 전투인데 오랜만에 가를 이 녀석 한번 던져봐라. 뿡! 거기다 던지면 꽤 괜찮다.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일이 태양의 구체를 이놈한테 갈기는 거지. 하메 하메 빠! 와 뭐야 8데미지. 불에 약하네 얘네들. 달은 어떨까? 달에도 강할까 과연? 약해 보이는데. 아 씨발 한 대밖에 못 때렸다. 아무튼 약해. 그럼 평타는? 오케이. 절단에 약하다. 둔기에도 약하다. 얘는 그냥 뚝까 패는 거에 약한 애들이네. 스킬을 때릴 필요가 없다. 파란색 수정, 빨간색 수정. 자, RGB 합치면 하얀색 되겠죠? 흰색 가봅시다. 뭔가 찾았어. 잠깐! 강력한 기운이야. 준비해! 야 해파리다! 슈했다. 일단 불부터 쏴봐. 땅! 취약. 불에 취약하네요. 달의 부메랑. 아, 야 미친 미안해. 평타에 저항이 있다. 저놈도 혹시 스킬로 잡아야 되나? 자색의 유령 형태 변환. 이때는 혹시 평타에 약해지나? 그러네. 이 상태일 땐 평타에 취약하네. 형태 변환. 다시 마법에 약해졌어요. 이때 달의 부메랑.
와, 93 데미지. 이것이 달의 부메랑이다 이놈아. 저거 봐, 저게 그 동전 같은데.
불사자 해박의 동전. 거래 조건은 충족했어. 이제 유령섬으로 데려다 줄래? 좋아. 같은 선원끼리 좋은 건 좋은 거니까.
배가 크네. 빨리 주방을 보고 싶어.
진정해 친구. 저건 우리 배가 아니야. 우리 배는 아?
저거는 뗏목이잖아. 우린 이걸 배라고 부르기로 한 적이 없어요. 와, 이걸 타고 나가. 진짜 나가? 목숨이 아깝지 않은 거야? 와, 진짜 가네. 이게 정말 우울하네.
모레인 학자님께서는 이걸 밤의 장막이라고 부르셨지. 섬까지 태양빛이 닿지 못하게 하는 고륙술사의 오래된 저주라고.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광희 마을이 옆에 있을 거야.
여기도 마을이 있어요?
우린 거기 여관에서 회로를 풀 거고 너희가 일 다 마치기 전까지 떠날 수 없으니까 말이지.
자, 그럼 다들 여관에서 보자고.
좋아, 그럼 앞으로.
좋아, 그럼 광희 마을까지 가자고.
유령섬의 유일한 마을인 것 같은데 이후로는 이제 생명을 책임질 수 없다 그런 건가? 저 저택이랑 그 저주받은 목소리가 내 모든 걸 앗아가 버렸지. 내 아들, 내 남편, 그리고 내 친구들까지. 근데 왜 난 안 부르는 건지 모르겠구나.
정말 힘들어. 누가 다음에 선택될지 항상 걱정만 하니까. 여관에서 하루 종일 있기로 한 사람들 마음도 이해가 가.
누구든 떠나려 하는 자는 바로 부름을 받게 돼. 너희가 여기 왜 온 건지 모르겠지만 다른 모두처럼 여기 갇혀 있어야 할 거야. 정말로 그 마법 동전 가지고 유령선을 살 거야?
그게 계획이야. 근데 이제 알았는데 극점의 전사애들한테서 막 몸에서 빛이 난다. 어, 끌려간다. 저 사람이다. 오늘 제 차례구나.
이런 이런 이런. 방금 전엔 아무 일도 일어난 게 아니니 걱정 마세요.
방금 그거
피통의 잠식자야. 그럼 사실이네. 이 불쌍한 마을 사람들이 몽유병처럼 저택으로 들어간다는 게. 그만해. 너흰 저 사람을 구할 수 없어. 저 마을 사람들을 지킬 정도로 너흰 강하지 않아. 그건 두고 봐야 하는 일이야. 가보자 발레리. 저주받은 숲은 광희 마을 북쪽에 있어. 동쪽으로 나가면 될 거야.
아까 길은 봐뒀다고요? 사람을 구하러! 저택이 입구인 것 같은데 딱 봐도 저기가.
저기 있다. 기다려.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오는 거지?
와, 그냥 뚫고 지나가네.
실패했어.
안에 못 들어가나? 아직 늦지 않은 걸 수도 있어.
우린 저 장벽을 못 부숴. 학장님도 개기시까지 기다려야 할 정도인데 우리가 헛되이 죽으면 아무도 못 도와.
맞는 말이야. 일단 돌아가자. 숲은 이제 충분히 본 것 같아.
어쩌면 우리가 도와주려다 더 화나게 했나봐. 말을 들어야 했어. 카를! 카를! 안 돼!
야, 씨발 막아!
카를은 안 돼!
와. 아, 내 버추얼도 깜짝 놀라서 일을 안 하고 있었잖아.
셋의 시작이다.
하나, 둘, 셋, 슈! 아우.